바젤위원회의 제안으로 은행들이 암호화폐와 기타 디지털 자산을 보유할 수 있는 청신호를 제공한 이후 비트코인은 목요일 38,000달러를 돌파했다. 은행들은 변동성 시장에서 금융 안정에 대한 위협을 막기 위한 세계 규제 당국의 계획에 따라 비트코인과 다른 암호화폐 보유에 대한 가장 어려운 자본 요건을 제안하고 있다. 이 제안은 강력한 자본 통제를 도입할 것이지만 규제 당국은 빠르게 성장하는 시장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으며 광범위한 채택에 대처하기 위해 은행 산업을 준비시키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러나 위원회는 암호의 극심한 변동성과 돈 세탁 가능성에 의해 야기되는 금융 안정에 대한 위험에 대해 우려를 표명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다. 정책 위반자들에 의해 수없이 메아리쳐온 이야기이다. 엘리자베스 워렌 매사추세츠주 민주당 상원의원은 수요일 인터뷰에서 암호화폐 시장을 야생서부라고 규정하며 디지털 통화는 물건을 사고 파는 좋은 방법이 아니고 좋은 투자도 아니라 환경적 재앙이다라고 말했다. 바젤 은행감독위원회는 목요일 금융업계가 돈 세탁 가능성, 채무 불이행으로 이어질 수 있는 물가의 급격한 변동 등으로 인해 암호화폐 자산의 위험이 증가하고 있다고 밝혔다. 위원회는 은행이 비트코인과 특정 암호화폐에 노출되는데 1250%의 위험 가중치를 적용할 것을 제안했다. 은행은 비트코인의 액면가에 해당하는 자본을 보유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100달러의 매수는 1250달러의 위험 가중 자산을 필요로 할 것이며 이는 최소 자본 요건 8%를 곱하면 최소 자본인 100달러가 된다고 말했다. 바젤이 비트코인을 고위험 자산으로 분류하면 비트코인의 시장 반응은 더 나빠질 것으로 예상했음을 암시한다. 시네르지아 캐피털 연구실장 데니스 비노크로프는 암호화폐가 전통적인 금융 생태계로 진입하기 시작하면서 다양한 규제기구가 설립되기 시작하고 저축자와 투자자를 보호하기 위해 규제 이니셔티브를 조정하기 시작하는 것은 정상이라고 말했다. 위험 가중치는 과잉 규제이지만 똑같이 규제 부족도 일괄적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추가 유입을 막을 것이다. 비노크로프는 자산을 그룹으로 나누자는 바젤의 제안은 변동성과 위험 변수가 다르다는 점에서 논리적으로 타당하다고 덧붙였다. 이처럼 가장 높은 위험 가중치를 가진 또 다른 자산으로는 은행이 기본 노출에 대한 정보가 부족한 증권화된 제품도 포함된다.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와 유럽중앙은행을 포함한 바젤위원회는 보고서에서 암호화 자산과 관련 서비스의 성장은 금융안정 우려를 제기하고 은행들이 직면한 위험을 증가시킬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다. 이 자본은 예금자와 은행의 다른 고위 채권자들을 손실에 노출시키지 않고 암호화폐 노출에 대한 완전한 감면을 흡수하기에 충분할 것이다.
이 제안은 발효되기 전에 공개적인 논평에 개방되어 있으며 위원회는 이러한 초기 정책들이 시장이 진화함에 따라 여러 번 바뀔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다. 보고서의 타임라인이 지정되지 않았지만 전 세계 바젤 규칙을 동의하고 이행하는 과정은 일반적으로 수년이 걸릴 수 있다. 실제 자산과 스테이블 코인에 묶인 가치가 있는 토큰과 같은 일부 자산은 자본 요구 사항을 낮추도록 설정될 수 있다. 올해 암호화폐는 비트코인에서 이익을 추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시장에 더 모호한 틈새를 찾는 주간 거래자와 전문가들 사이에서 인기가 폭발했다. 기관들의 채택에 대한 열정, 디지털 금과 비슷한 가치의 저장고라는 생각, 폴 튜더 존스나 스탠 드러켄밀러 같은 유명 투자자들의 지지는 모두 불시장을 부채질했다. 비트코인은 지난 9월 약 1만 달러에서 4월 중순 6만 3천 달러까지 뛰어올랐다. 그러나 지난 한 달 동안 중국의 규제 강화와 비트코인의 높은 에너지 비용에 대한 일론 머스크의 비판에 힘입어 가격이 3만 7천 달러로 다시 하락했다. 많은 은행들이 암호거래에 뛰어들지 않으려고 조심했지만 소비자 관심의 급증은 인터랙티브 브로커스 그룹과 로빈후드 마켓을 포함한 금융회사들을 시장에서 확장하게 만들고 있다. 스탠다드 차터드 PLC는 이달 비트코인을 사고 팔기 위한 합작회사를 설립할 것이라고 밝혔다. 이 권고안은 전 세계 규제 당국이 여전히 나태한 시장을 규제하려는 계획을 강화하고 있는 가운데 나온 것이다. 중국은 수요일 칭하이성에 본부를 둔 채굴업자들에게 영업을 중단해 줄 것을 요청하며 비트코인에 대한 단속을 강화했다.